이번 정상회담에서 최대 관심사 중 하나가 백신 외교였습니다. 미국은 우리 군 장병 55만 명에 대한 직접 백신 지원을 결정했습니다. 미국이 외국군 전체에 백신을 제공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 같은 미국의 조치는 한미연합훈련 정상화를 위한 것이란 분석도 나옵니다. 이채림 기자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우리 군 장병 전체인 55만 명에 대한 코로나19 백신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We'll provide full vaccinations for all 550,000 of those Korean forces engaging with American forces on a regular basis, both for their sake as well as the sake of the American forces.
문재인 대통령은 감사의 뜻을 전하며 한미 동맹의 특별한 역사를 보건 분야로까지 확장한 뜻깊은 조치라고 화답했습니다. 30세 이상 군 장병에 대한 아스트라제네카 1차 접종은 사실상 완료됐고 다음 달부턴 30세 미만 45만 2천 명에 대한 접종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다만 바이든 대통령이 군 장병 백신 지원 이후로 미군과의 협력을 언급하면서 오는 8월로 예정된 한미연합훈련 정상화를 염두에 둔 것이란 해석도 나옵니다.
코로나 때문에 미뤄왔던 뭐 우리가 야전 기동훈련부터 시작해서 할 수 있는 여건은 다 마련되는 거죠.
한미연합훈련은 코로나19 이후 워게임 등으로 축소 시행됐는데 야당은 북한 눈치보기라고 비판해왔습니다.
연합훈련의 대폭적인 폐지 및 축소는 북한의 전쟁 도발 모험을 부추기는 평화 파괴일 뿐입니다.
한미 정상은 이와 별도로 미국의 기술력과 한국의 생산력에 기반을 둔 백신 포괄적 파트너십을 추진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TV조선 이채리입니다.